겨울에는 보시면 잎도 없고, 네, 잎이 물론 남아있는 나무들이 있지만 잎도 별로 없고, 열매도 다 떨어지고, 떨어져서 뭐 까맣게 되거나 뭐 썩어서 없어지거나 하는 열매들이 많기 때문에 겨울에는 식물을 보기는 어렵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 안에 겨울나무, 겨울에 나무를 알아볼 수 있는 흔적들이 많이 숨어 있어요. 자, 들어가셔서 이제 바닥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이게 멀리서 보면은 잘 안 보이죠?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가까이 가보시면은 한번 찾아보면 보물찾기 하듯이 이렇게 찾아보면 이거 보세요. 네, 아주 귀여운 솔방울들이 있죠? 이게 한번 찾기 시작하면은 아주 찾는 게 간단해요. 자, 바로 이게 바로 아주 작은 솔방울처럼 생겼죠? 네. 이거는 오리나무의 열매예요. 오리나무의 열매는 이렇게 솔방울처럼 생긴, 작은 솔방울처럼 생겼어요. 실제로 이렇게 손에 올려보면 크기가 이렇게 작아요. 그 손톱보다 작죠? 네, 이렇게 무슨 베리 같기도 하고. 요게 바로 오리나무의 열매고요. 그러면 이렇게 땅에 오리나무에 솔방울 열매가 있다는 것은 이 주변에 오리나무가 어딘가에 있다는 거죠. 오리나무가 어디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쭉 보시면은 사실 이제 가까울 확률이 높겠죠. 바로 이 나무가 오리나무입니다. 이 나무도 이 나무 껍질 수피가 굉장히 두껍고, 네, 조각조각 깊게 갈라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네, 보시면은 이렇게 두껍게 얘도 코르크가 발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코르크가 이렇게 두껍게 발달하면서 깊게 갈라지고 이 주변에 솔방울 떨어져 있고, 사실은 나무 위에 지금 이 아마 카메라로는 담기진 않을 텐데 나무 위에 솔방울이 또 많이 남아 있어요. 솔방울이라고 하면 소나무의 이제 그 열매인데, 네, 요것도 비슷한 형태의 그 열매를 가지고 있는데 나무 위에 남아 있죠? 이런 걸 보시면은 아, 이거 오리나무구나. 오리나무는 그 꽥꽥 그 오리가 아니고, 네, 오리마다 심었다고 해서 오리나무예요. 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겨울에도 이렇게 나무 위에 열매와 잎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요게 이제 대표적인 나무인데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단풍나무예요. 단풍나무의 열매는 이렇게 날개가 있는 것으로 유명하죠. 여러분, 그렇다고 이걸 관찰하겠다고 또 막 집어 뜯으면 안 됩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기 땅에 또 잠깐 내려와 보시면은 날개 달린 열매들이 아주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죠. 이렇게.
제가 한번 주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원래는 이렇게 두 개씩 세트예요. 요게 이렇게 붙어 있다가 여기 떨어지는 그런 형태가 이 단풍나무 열매의 특징이고요. 날개가 달려 있어서 가을에 이 열매 안에 씨앗이 익고 나면은 날아가기가 참 좋게 생겼죠. 네, 요게 바로 단풍나무의 열매고, 이거 단풍나무 열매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곳의 주변에 또 단풍나무 많이 있고요. 단풍나무는 사실 잎이 아주 독특하잖아요. 이렇게 손바닥 모양의 잎. 그래서 손바닥 모양의 잎과 날개 달린 열매를 보시면은 아, 여기 단풍나무구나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 식물은 여러분들이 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면은 이 식물 다 알아봐요. 뭔지. 그런데 봄이나 이렇게 겨울에는 요렇게 좀 애매한, 제 알아보기 어려운 열매만 남아 있어서 알아보기 어렵지만 이제부터는 쉽게 알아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자, 이거는 이제 가을에 꽃이 지고 나서 열매가 남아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안에 얘는 비어 있네요. 그죠? 5조각으로 갈라진 열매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다른 열매를 보시면 이렇게 씨앗도 안에 남아있는 모습 볼 수 있죠? 어떤 그 친구가 이거 목화 아니에요? 했는데 비슷해요. 같은 과 식물의 무궁화입니다. 이거는 무궁화고 이 무궁화가 열매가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5갈래로 갈라지는 열매. 꽃잎도 5장이에요. 무궁화 열매도 5갈래로. 그리고 갈라진 이 열매 사이에서 씨앗들이, 무궁화 씨앗이 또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세요. 자, 이제부터는 이 식물 잘 알아볼 수 있겠죠? 무궁화입니다.
여러분, 이제 잎과 꽃 다 떨어지고 난 자리에 열매들이 많이 붙어 있죠. 잘 보이시나요? 네, 잘 안 보이시죠? 그러면 땅에 떨어진 것을 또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이거는 이제 모감주나무라고 하는 식물의 열매예요. 되게 독특하게 생겼죠? 이렇게 마치 이건 제가 꺾은 건 아니고 이제 떨어진 걸 주운 건데, 네, 보시면은 한번 약간 얘는 씨앗이 없네요. 다시 씨앗이 있는 걸 찾아볼까요? 이렇게 세 조각으로 갈라지는 약간 풍선 같은 열매를 가지고 있어요. 오, 여기 있네요. 보이시죠? 네, 이렇게 가운데 씨앗이 굉장히 단단한 씨앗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요 구멍 뚫어서 염주로 만들었다고도 해요. 별명이 염주나무인데, 네. 가을에 완전히 여름에 노란색 꽃비가 내리는 것처럼 꽃이 열린다고 해서 golden rain tree인데, 모감주나무가 이렇게 가을에는 아주 특이한 모양의 열매들이 열리고, 그 열매가 익으면 이렇게 벌어져서 세 조각으로 나눠지고, 보시면은 무슨 약간, 아유, 이 씨앗이 잘 없네요. 씨앗이 아마 빠져나갔나 봐요. 그죠? 네. 무슨, 아이고, 글라이드 같기도 하고 배 모양 같기도 하고, 이렇게 물에 둥둥 잘 뜨겠죠? 배 모양 같기도 한 모감주 나무의 열매를 겨울에도 주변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어요. 우리 길가에 그 어떤 정원이나 도로나 이런 데도 많이 심어져 있는 그런 종류의 나무입니다. 여러분, 이제 지나가다 보면 이건 사실 이제 덩굴식물이에요. 보시면은 다른 나무를 휘감고 있는 거 보이시죠? 금색의 열매들이 겨울에 모습을 드러내고 있죠. 이거는 사실 이렇게 잘라서 냄새를 맡아보면, 네, 원래 이제 닭 오줌 냄새가 난다고 해서 개오등이라는 식물이에요. 네, 보이세요? 한번 냄새를 맡아보시겠어요? 아니 그냥 자 <laughs> 냄새가 잘 나진 않는데 지금, 네, 이렇게 아주 동글동글 금색의 열매가 있고 안에 어우, 과즙이 막 나오네요. 개오등입니다.
이 나무는 참죽나무인데요. 네, 가지에 열매가 남아있는 모습이 잘 안 보이시죠? 그렇다면 이 나무 열매는 이렇게 잘 떨어져 있어요. 보시면은 눈 위에서 한번 볼까요? 네, 아주 또 독특한 모양의, 우리 예전에 뭐 종이접기 할 때 만드는 막 그런 꽃 같아요. 열매고요. 이 안에 씨앗은 이렇게 날개 달린 씨앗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지금 일부는 날아가고 일부는 이렇게 남아있는 씨앗 보실 수 있죠? 근데 건조한 날에 잘 날아가요. 보면은 이렇게.